타짜 안 교수입니다. 어, 좀 늦은 시각에 영상 올려드리게 됐네요. 오후 열 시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여러분께 질문을 좀 받아봤어요. 그랬더니 아니 주식타짜 안 교수님, 어떻게 하면 이 부분에서 주가가 폭등 나올 거를 이미 알고 계셨습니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다른 거 없고요. 이 휴림로봇의 세력들은 바로 전환사채라는 세력들이고요. 이 전환사채란 무엇인가? 컨버터블 본드라고 하는 거다. 자, 이게 뭐냐면 사채 형식으로 투자해놓고 주식으로 전환하는 활동을 하는 그들이고요. 이들은 과거에 이력이 있는데요. 어떤 이력이 있냐? 보시게 되면 이 웰바이오텍이라는 이 리튬 건강기능식품 회사였는데 이걸 열 배까지 끌어올렸던 그들이에요. 물론 이 웰바이오텍이 지금 거래 정지돼 있어서 지금 뭐 휴림로봇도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일 세대 로봇 회사고요. 실제로 지금까지도 로봇 산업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해당되지 않아요. 근데 오늘 제가 지분 매각 떴다라고 해서 이렇게 적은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부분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여러분 손실 중에 있는 분들은 반드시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저점에서 여러분께 무조건 폭등 나올 수밖에 없네, 없다고 했는데 현재 구간대에 여러분들 매도 못하신 분들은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는 매도 금지, 매도 금지라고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축제가 낫겠네요. 제이의 축제가 열립니다. 축제라고 해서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기타 법인에서 지금 백이십팔만 주, 삼백팔십만 주 이렇게 매도가 나와 있죠. 우리는 이 부분을 가만히 보게 되면 요 기타 법인이라고 하는 요걸 봐야 돼요. 근데 이 매도가 누구냐 하면 바로 이 종합시황에 들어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여기를 볼게요. 여기 엣지 파운드리라고 나와 있을 겁니다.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시월 이십삼일에 주요사항 보고서 타법인 출자증권 양도라고 나와 있죠. 자, 여기 한번 좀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휴림로봇의 지분을 누가 보유하고 있었다? 바로 엣지 파운드리라고 하는 회사가 보유하고 있었다. 결국은 이걸 가만히 보게 되면 매도를 진행을 했다는 거죠. 장내 매도를 했어요. 장내 매도. 몇만 주죠? 지금 보시게 되면 그쵸? 양도주식수 삼백팔십이만 팔천. 결국 뭐냐면 쭉 내리게 되면 결국은 매도를 완료했다 나와 있어요. 그럼 보게 되면 지금 이때 주가가 오를 때 이 오르는 거를 줄여버린 이유가 누구라는 거죠? 바로 엣지 파운드리. 엣지 파운드리가 휴림로봇의 지분을 들고 있었는데 오를 수 있는 걸 일부러 어거지로 막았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오일선은 지켜냈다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한 사실이냐? 우리는 이때를 다시 돌이켜볼 수 있어야 된다. 왜 그러냐? 우리가 전자공시사항을 보게 되면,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 전환사채 그들이 언제 최종적으로 매각할지를 말씀드릴 거니까요. 그 특정 일자 오늘 말씀드리면 반드시 그때 여러분들 비중을 줄이시고요. 지금 아니에요. 경고 종목이 일부러 지정시킨 거예요. 추가적인 상승 분명 나와요. 그 특정 일자. 그리고 그들이 지분 투자해놓은 바로 이 휴림로봇처럼 사채 세력들이 투자해놓은 그 종목까지도 알려드릴 거니까요. 늦은 시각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 영상 제작하고 있습니다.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게 되면 휴림로봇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 공시사항에. 여기 보시게 되면 전환 청구권 행사라고 나와 있죠. 이게 보면 팔월 육일자에 구백이십일만 구천 주 천육백이십칠 원짜리죠. 이게 바로 사채 십오 회차의 전환사채. 요거 아닙니까? 이 상장일을 팔월 육일자로 돌리잖아요. 여기 보시게 되면 급등하는 날짜와 앞뒤를 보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 여기서 주식으로 전환시키고 폭등을 시키죠. 그리고 여기서 조정받았던 이유 뭐죠? 바로 이거죠. 임원진들, 박영삼, 이종진. 이들이 지금 가만히 보게 되면 주식을 어떻게 한다? 삼천사백사십 원, 삼천오백사십사 원에 팔았다. 이게 나오니까 고점 매도 논란이 나온 거죠. 근데 바로 이전에 이종진이라는 이 임원진을 동원해서도 여러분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 이천육백칠십 원, 이천구백 원. 여기서 지금 또 팔았다라고 해서 공시를 내버렸잖아요. 여기서 다 털려간 거 아닙니까? 자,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 지금 이 날짜에 실제로 주가를 더 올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경고 종목이 지정돼 있죠. 거래소의 조치 중에는 주의와 경고와 위험의 조치가 있다. 합당한 근거로 올라와 있냐 이걸 보는데 경고 종목에서 추가적인 급등이 더 나오게 되면 거래 정지가 걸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세력들은 본인들이 누군지를 노출하고 싶지 않다 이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팔월 이십일자부터 시작해서 이들의 폭등에 대한 부분, 이 세력들이 누군지에 대한 부분도 정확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결국은 뭐냐? 지금의 이 부분과 이 부분은 상당히 닮아 있다는 거죠. 지금 다시 한 번 더 폭등이 나올 텐데 정확한 매각 일정에 따라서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셔야 돼요. 아시죠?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일자에 있었던 부분을 보게 되면, 자, 증권 발행 결과 자율공시 십오 회차의 전환사채의 그들, 이게 지금 공시상에 나와 있죠. 자, 이들이 누구인가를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시게 되면 이름이 적어져 있어요. 비엘 코스메틱 일로 조합. 결국은 대략적으로 얼마죠?
이백억 정도를 들어왔다는 거죠. 여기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부터 전환할 수 있고 만기일이 이천이십칠 년도로 지금 돼 있잖아요. 지금 전환 청구권을 행사를 지금 한 거죠. 그죠? 자, 보시게 되면 정확히 이 날짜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죠. 그러면 이 비엘 코스메틱이라는 사람들은 누구인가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네이버로 들어가 보게 되면 이 비엘 코스메틱 사태라고 한번 검색을 한번 해봐요. 그러면 휴림로봇 주가 급등, 이큐셀 인수, 유상증자 씨비, 대금 납입 임박이라고 나와 있고요. 디와이디라는 이름이 나와 있죠. 그리고 삼부토건이라는 이름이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 어, 휴림로봇의 세력들은요, 실제로 과거에 헬레나 투자조합을 통해서 이 웰바이오텍 건강기능식품 회사를 리튬 사업부로 바꿔서 이일준이라는 사람이 여기서 지분을 아주 고가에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기업들의 주가를 보게 되면 디와이디, 아마 여러분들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지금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환부토건이라는 종목은 거래 정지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께 미리부터 설명을 해드리는데 휴림 로봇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작전주는 아닙니다. 그리고 거래 정지나 이런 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세력주입니다. 세력주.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그들은 이 당시, 이 당시, 이 당시에 각양각색의 재료를 동원하죠. 자, 이 당시에 급등시켰던 사유는 무엇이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오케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죠? 맞습니다. 이 로봇 관련된 부분에서 실제로 이렇게 십일월 달에부터 이렇게 급등을 했을 때, 야, 나도 예전에 삼성 관련된 부분에서 임원진들이 들어왔어 라고 하면서 여기서 일 차 파동 나왔었죠. 여기서 이 차 파동 칠월 달에는 왜 그랬죠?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 이게 오르면서 이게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인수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온 거죠. 자, 최근에 이 지금 이, 이 휴림 로봇을 끌어올린 건 뭐예요? 바로 태미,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카드를 써낸 거죠. 그러면 우리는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아하, 이런 종목들의 지금 흐름은 그렇게 썩 매끄럽진 않는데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부터 시작해서 무엇입니까? 에스케이 관련된 종목들의 흐름은 전부 다 좋아져 있을 거예요. 아, 이제 삼성이 아닌 에스케이 쪽으로 해서 지금 재료를 내고 있다는 거죠. 인수설 이야기하면서. 그러면 지금 이거 매도 안 한 거 지금 실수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우리는 그것보다 뭘 볼 수 있어야 되냐면, 엣지 파운드리는 한, 왜 여기서 지분을 매각을 했을까? 분명히 여기서 매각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주가 누르기, 경고 종목이 지정되면서 신용과 미수 대출을 사용할 수 없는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함이죠.
잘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은요, 우리는 분명히 거래량 하나를 주목할 수 있어야 된다. 매번 말씀드리는 거 숨길 수 없는 지표는 거래량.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가는 적이 없어요. 들어오고 나가는 적이 없어요. 항상 지금 임원진들의 지분 매도를 동원해서 주가를 끌어내리기도 하고요. 물량 처리 과정에 이렇게 오르죠. 근데 잘 생각해 보게 되면 지금 팔월 이십일자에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이거 더 사요 말아요 했을 때 뭐라고 했죠? 여기서 비중을 확대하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라고 했죠. 잘 보세요. 이때 당시에 움직였던 종목들을 보게 되면 클로봇, 그 다음에요 로보티즈, 다 로봇 관련주들이 오를 때였죠. 그죠? 그리고 뭐 로보스타, 오케이. 그리고요 로봇 관련 현대무벡스, 하여튼 로봇이라는 업종은 다 오르기 시작할 때였어요. 근데 중요한 건 얘네들이 정점을 찍고 나서 웬만큼 이제 오를 만큼 올랐다라는 게 지금 시장에서 딱 파악된 상태에서 이들은 어떤 전략을 구사합니까? 바로 요 부분에서 주가를 딱 급등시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되냐면 일정에만 맞춰서 분명히 매도를 준비하시고 그날은 휴가를 내실 수 있어야 돼요. 그 일정이 언제인지 내가 알아내기 위해서 전 이십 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었고요. 공익적인 채널 만들어서 여러분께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안 좋다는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실적주는 실적주답게, 대형주는 대형주답게, 세력주는 세력주답게 해야 되는 거예요. 거래정지나 이런 건 없어요. 중요한 건 한 번 매도를 잘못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한동안 아주 오랫동안 여러분들이 뭐죠? 맞아요. 시장은 폭등 나오고 이러는데 여러분들은 재미를 볼 수 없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자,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보시고 계신가요? 다음부터 영상 제작 안 해요. 구독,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는요, 한 번 더 축제가 일어난다. 그 축제 기간이 언제인지 종료되는 시점을 말씀드릴 텐데, 더 중요한 부분은 그들은 휴림로봇에 아주 저가에 들어왔던 그들이잖아요. 사채 형식으로. 그들이 신규로 이제 주식으로 전환시키는 종목까지도 제가 찾아냈으니까 여러분들은 정확한 매도 일정에 맞춰서 매도하시고 그 종목을 공략하세요. 오늘 말씀드릴 거예요. 영상 끊지 않으셨죠? 아시죠? 자, 우리는 이제 만 이천 원이라는 이 가격도 갔던 주가. 자, 우리는 중요한 건 뭐냐면 매각 일정에 따라만 가시라는 겁니다. 자, 이때 제가 영상을 제작했던 부분인데요. 이 주 전에 영상을 제작했었어요. 보시게 되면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요. 다시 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오일. 여러분 영상 끊으신 분들은 평생 후회하실 겁니다. 이때 당시에 임원진들의 지분 매도는 허수다. 무조건 경고 종목까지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해서 제가 이 당시 시월 오일 오후 일곱 시 팔 분에 영상을 올려드렸거든요. 자, 잠깐 보도록 하시죠.
교수입니다. 어, 현재 시간 오후 일곱 시 팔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 연휴임에도 불구하고 휴림로봇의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지금 코스닥 시장은 반등 줬음에도 불구하고 휴림로봇의 주가는 반등이 아닌 하락 추세로 이어가고 있는데, 지금 휴림로봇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보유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타이밍 잘 잡아서 추가 매수해야 됩니까? 이 질, 이 질문이 너무 많아서 제가 연휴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 마이크 앞에 앉아 있었어요. 김태촌의 양아들이 들어와 있고 컨버터블 본드라고 하는 이게 지금 맞아요. 세력의 주체라고 했어요. 잠깐 보도록 할게요. 하는 이 전환사채의 그들이 분명히 주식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할 테지만 상승폭에 대한 부분은 제한적일 거다. 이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상승폭에 대한 부분은 제한적일 것이다. 왜? 다른 로봇주 다 보내고 오른다는 뜻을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제가 여기서 전환사채의 그들을 좀 이야기해드렸어요. 좀 더 볼게요. 쉽게 말하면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뜻합니다. 사채 형식으로 투자해놓고 바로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활동을 하는 거죠. 가만히 보게 되면요. 실제로 팔월 이십일자에 주가가 급등 나오긴 했지만 팔월 육일부터 저점을 찍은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주식으로 전환하면서 이런 그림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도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께 같이 한번 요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구월 이십육일에 나왔던 휴림홀딩스 박영삼 이종진의 바로 이 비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관계자 보유 주식 장내 매도 및 특별관계자 해소에 따른 변동보호. 자, 어떤 내역일까라고 해서 우리가 보게 되면, 자, 전환사채권의 행사, 전환가액 주가 조정으로 인한 전환 주식수가 증가됐습니다라는 게 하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은요, 장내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가격을 보게 되면, 자, 이 가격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작업이다. 그쵸? 자, 결국은 뭐냐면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폭등 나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볼게요. 자, 볼게요. 이 털려나갔다고 한다면 결국은 개미털기 과정에서 그들이 장내 매도를 통한 이 부분에 구월 이십육일자의 전자공시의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무엇이 될 수 있다? 최근에 이 개미털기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털렸다라는 표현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사실 지금 현상을 가만히 보게 되면요. 지금 자, 털렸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털리신 분들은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무조건 추가 매수하라고 했죠. 자, 시월 오일자 영상 정확히 제작하면서 제가 공익적인 채널 만들어서 통신사 삼 사로부터 무료로 문자를 보내드릴 수 있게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보내드리고 있죠. 세력주는 세력주답게 해야 된다. 시월 오일자 뭐라고 했죠? 자, 비중을 팔월 이십일자에 확대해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아니요, 기다리세요. 휴림로봇 비중을 확대할 시기가 온 것 같다. 다른 로봇주들은 일단 일부 분할 매도하시고 연휴 끝나면 추가 매수로 대응하세요. 그리고 전략자료집 하나 보내드렸죠. 정확히 시월 오일, 시월 오일. 정확하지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실들이라고 해서 경고 종목까지 끌어올린다고 정확히 말씀드렸어요. 시월 오일자에. 결국은 이 차 파동의 이들은 주가를 끌어올리죠. 지금 엣지파운드리에서 지분을 매도한 것도 동일한 현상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팔월 이십일자에도 휴림로봇 사야 돼요? 말아야 돼요? 했을 때 뭐라고 했어요? 다른 로봇주 일단 사시고요. 기다리세요. 추가 매수 타점 드립니다.
팔월 이십일자 정확히 이렇게 알려드리지 않았습니까? 제가 항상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채널을 만들었고, 그죠? 통신사 삼 사로부터도 사실 이제 사비까지 동원하면서도 여러분께 문자를 통해서 정확히 말씀드리겠으니 세력들의 머리 위에서 놓으셨으면 좋겠다는데 왜 여러분들은 반대로 하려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이제 축제는 끝나지 않았는데 좀 어려운 작업이 남아있더라고요. 제가 운용사 이십 년 동안 있다 보니 이 그, 어, 코스메틱, 지금 이제 그 전환사채에 들어온 애들 있잖아요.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팔려고 하더라고요. 자, 이 부분 그냥 자료를 하나 만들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자, 휴림로봇 대응 전략 자료인데 그들이 전환사채 세력들이 지분을 매각하는 특정이 있, 있더라고요. 요 부분은 여러분들 어디 게시판에 올리거나 이러지 마세요, 제발. 제가 저번에 이걸 한번 이 영상에 풀었다가 제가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 절대 그러지 마시라고, 이거 안 좋은 용도로 쓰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이거 표로 만들었어요. 이 자료로. 그리고 이 날짜에 여러분들 지금 매-, 매각하세요. 정확히. 지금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전환사채 투자 종목을 한 종목이 있어요. 지금 그들은 최고가에 일단은 팔 건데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꼬라박는데 그때 못 파시면 여러분 안 돼요. 두 번째로 전환사채 투자에는 종목. 요건 여섯 배 끌어올릴 거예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던 종목들은 분명히 백 퍼센트 일치됐다는 거 아시죠? 자, 요 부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고요. 만일에 타이밍 잘 못 잡겠다라는 분들은 여러분들은 문자는 사용하고 계시죠? 자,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텐데, 자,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도움 필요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다음 주에 제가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공일공 구육공오 팔사육삼입니다. 자, 요 부분입니다. 특정 일자에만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휴림로봇. 휴림로봇의 뭐라고요? 휴림 이라고 두 글자 오타내지 마시고요. 정확히 보내주시게 되면, 자, 요 부분 여러분께 정확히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날은 휴가 내세요. 여러분들이 감정이 통제가 안 될까봐 제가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 보내는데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요. 아니면 이 자료만이라도 여러분 참고하세요. 제 의견과 여러분들이 다를 수 있잖아요. 분명히 제가 이 지분 매각 일정 들어 올릴 때 조정받게 하고 임원진들의 매도를 동원하고 주가를 끌어올 거라는데 안 믿으시잖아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실들이라고 해서 없는 사실이 아닙니다. 헬레나 투자조합부터 시작해서, 자, 이 부분 여러분께 보내드릴게요. 반드시 여러분들 세력들의 머리 위에서 놓으시고 나중에 여러분들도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세력주는 세력주답게 하세요. 공일공 구육공오 팔사육삼이에요. 휴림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보내드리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 버튼 반드시 꾹 눌러주시고, 예? 서비스만 여러분들 무료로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댓글로는 축제, 제이의 축제 나와요. 고가에 한번 여러분들 그들보다 빨리, 어, 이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이런 말 들을 수 있게 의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알아왔는데. 그리고 그들이 두 번째로 투자해놓은 바로 이 종목. 이 종목은 나중에 보십시오. 전량 지분 매각 활동을 하고 그들은 여섯 배 끌어올릴 거예요.
반드시 숙지하고 계세요. 아시죠? 아, 그리고 휴림로봇은 제가 이거 그냥 공부하는 채널인데 <clears throat> 휴림로봇은 항상 뭐 좋은 종목 나쁜 종목이란 게 없어요. 확산을 시킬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삼천백육십오 원 구월 십오일자에도 분명 이들은 한번 주가 조정 이후에 폭등시킬 것이다 이 말씀을 드렸고요. 항상 이제 로봇 갈 때 나중에 먹는 종목이다. 좀 쓴소리 할 때 쓴소리 합니다. 아마 이거 들고 계신 분들은 더 잘할 거예요. 칠월 십일에는 여러분께 뭐라고 했죠? 원전 관련주로 움직일 것이다. 항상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말씀을 해드렸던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최근에 비중을 덜 타이밍을 말씀해 주세요. 자료집 다 보내드렸던 내용이잖아요. 엣지파운드리에서 지분을 매도할 거니까 만일에 여러분들이 한번 맞아요. 단기적으로 팔고 여러분들이 맞아요. 재매수 타점 고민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제가 뭐라고 했어요? 당일에 비중을 좀 덜어야 되는 것도 답이다. 화요일날. 정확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결국은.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재료와 지금 에스케이텔레콤의 재료와 삼성의 재료를 세 가지를 몽땅 가지고 그들이 원할 때마다 재료를 내는 사람이에요. 자, 영상을 제작하는데도 시차가 존재합니다. 자, 상단에 나오는 공일공 구육공오 팔사육삼입니다. 휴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영상 제가 못 올릴 때도 여기서 이야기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 꼭 들어오시고요. 링크 주소 발송해드려보도록 할게요. 아시죠? 자, 그들의 머리 위에서 놀아야 됩니다. 최소한 여러분들이 잘 되길 희망하면서 자료 이렇게 만들어서 보내드리는데 이걸 다른 용도로 쓰려고 하지 마세요. 최소한 여러분들 연락처는 알아야 비상 상황에 문자를 통해서라도 보내드릴 거 아닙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됐나요? 구육공오 팔사육삼입니다. 휴림이라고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전 이십 년 동안 운용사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지금 이런 이야기 처음 들어보신 거 아닙니까? 헬레나 투자조합, 웰바이오텍 이런 이야기 들어본 적 있으세요? 없죠. 그냥 이거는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세요. 세력들입니다. 세력. 이 세력들의 머리 위에서 놀려면 아무리 차트 그리고 그리고 해도 안 돼요. 어? 이게 무슨 뜻일까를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왜 엣지파운드리가 지분을 매도했다. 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오르면 그냥 알아서 파세요. 네, 그렇게 하시려면 하세요. 근데 나중에 이들이 지분을 매각하고 최소한 여섯 배 끌어올리려고 하는 이 종목만큼이라도 여러분들이 덜 먹어서 파는 건 상관없어요. 분명히 이들의 머리통을 한번 치세요. 진심으로. 됐죠? 여기까지 할게요. 자, 휴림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 자료 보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부하는 채널은 여러분들 휴림 로봇을 보유하신 여러분들께 초청해드리는 거니까 와서 시장 돌아가는 이야기도 여러분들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마칠게요. 뭐 궁금한 점은요, 제가 이 대화방 소통 채널을 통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번, 천 번 말해봐야 뭐 안 듣는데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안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